국내 고교 학생들에게는 3년 동안의 학교 활동의 기록을 남기는 학생부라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수시로 지원을 하는 해외고 졸업자의 경우에는 이런 학생부를 대체할 만한 서류가 사실은 만만치 않게 어려운 사실이죠. 해외고 졸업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막상 해외 고등학교에서는 교내 수상이라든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다고 해요. 그리고 그렇게 활발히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실상 많지 않은 경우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증빙할 대체 서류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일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고요. 만약에 이런 서류가 구비되기 어려운 학생들은 어떤 서류로 보완을 하면 되나요? 자기소개서로 보완을 하면 되죠. 따라서 해외고 학생들에게 이 자기소개서는 어찌 보면 국내고 학생들보다 조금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서에서 내가 서류에서 보여주지 못했었던 활동 사례들을 의미 있게 어필을 한다면 내가 1단계 서류 통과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또 1단계 서류 통과를 할 수 있는 어떤 조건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A 학생이 있습니다. A 학생은 해외고를 졸업한 학생이었어요. 근데 이 학생의 경우는 사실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기는 했습니다. 성적이 중상위권 성적이었고요. 그리고 해당 고교가 1학년 때부터 다녔었던 그 해외 고교가 중간에 폐교의 상황에 이르게 되면서 이 학생이 중간에 학교를 옮겨서 3학년 1년을 다니고 졸업하게 되는 케이스였어요. 한국 대학으로 들어오는 것을 결정한 것이 사실은 졸업하기 전 시기였기 때문에 1, 2학년 때 미리 국내 대학으로 들어올 때 무엇이 필요한지 체크해서 준비해 놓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미 없어진 학교에서 이런 증빙 활동 서류를 떼기가 참 어려웠었던 것이죠. 3학년 1년을 다닌 학교에서는 사실 그렇게 다양하거나 활발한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 안타까운 거는 그거였어요. 이 학생은 학생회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치어리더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교내 수상도 사실은 이전 폐교한 학교에서는 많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내용들을 증빙할 서류를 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은 이제 전략을 <laughs> 세우기 시작했어요. 6개 학종으로 다 넣을 수 있을까를 고민했죠. 특례 입학의 시기를 넘겨서 들어왔었기 때문에 사실은 특례 지원도 애매했고, 또 특례 지원으로 한다 해도 서울 상위권 대학으로 가기에는 성적이 좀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한 것이 일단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일반 학종도 있지만 특기자를 노려보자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됐죠.
특기자 같은 경우는 어떤 학교의 경우에는 서류보다는 뭐 1단계에서 어학 성적을 먼저 보고 뽑는 경우들이 있어요. 토익이나 토플 성적이 일정 점수 이상이 되면 일단 지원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고 2단계에서 서류랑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서류가 약한 경우였기 때문에 일단 1단계 통과하고 2단계 뭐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것들은 준비를 하지만 어학 시험도 한번 보자 <laughs> 라고 권유를 했었고 실제 이 학생은 이제 어학 성적을 따서 1단계에서 어학 성적으로 갈 수 있는데 그 다음에 학종으로 갈 수 있는 데를 지원했죠. 자기소개서를 쓸 때는 전략은 그거였습니다. 내가 학교 생활에서 보여지지 못했었던 사례를 충분히 보여주자 라는 컨셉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우수하게 노력했었던 활동 내용들이 실제 면접에서 질문이 이어졌을 때도 흔들림 없이 대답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었어요. 두 번째 사례는요. 연극영화 분야에 관심을 두고 있었던 학생이에요. 이 학생은 국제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이었거든요. 물론 해외에 있는 국제고등학교죠. 그 성적이 그렇게 뭐 뛰어나지는 않았지만 열심히 그래도 본인의 진로와 연계된 활동들을 해왔었던 학생입니다. 뭐 연극 동아리에서 연극을 계속해서 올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연극 영화 실기 전형으로 가기 위해서 실기 학원도 좀 다니고 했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사실 실기 전형이라는 것의 경쟁률이 치열한 데다가 실기만 준비했었던 학생들을 따라가기는 어려워서 이 학생은 학종의 전략을 살짝 인문계나 경상계 방향으로 틀자라는 전략을 세우게 됐어요. 실기의 부담감 때문에 어쨌든 돌려진 상황에서는 자기소개서로 자신이 인문, 국제계열이나 아니면 경영계열로 갈 수 있을 만한 어떤 역량을 어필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역량을 찾아내기가 참 쉽지는 않았습니다. 2번 항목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 학생은 2번 항목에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본인이 주력했었던 활동들을 어떻게 쓸까? 일단 첫 번째로는 연극 동아리를 했었던 것들을 경험을 살리되 방향을 조금 달리 잡자라고 한 것이죠. 실제 뭐 본인이 연기를 하거나 이랬었던 것 이외에 어차피 영미문학계로 지원을 하는 경우에는 영미문학에 대한 관심과 이해, 그 다음에 그런 희곡에 대한 해석, 그리고 그것을 극으로 올렸을 때의 어떤 창의적인 시각이 더 들어갔는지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본인의 활동 역량을 이제 어필하기 위해서 2번 항목 한 사례로 작성을 한 것이죠. 그래서 문학작품 속의 인물 탐구라든지 그 다음에 그 희곡에 대한 관심, 소설을 희곡 장르로 전환시켜서 대본을 만든다든지 했었던 활동을 어필하도록 썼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정말 내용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했니? 교과목마다 어떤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아? 라고 물어봤더니 이 학생이 가만히 있다가 세계사 수업이 가장 재밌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사 수업이 왜 어떻게 재밌었는데? 라고 물어봤더니 그냥 이렇게 교과서로만 가지고 연도에 맞춰서 있었던 사실들이나 사건을 암기하는 식의 수업이 아니었고 뭔가 액티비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활동이 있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뭐 예를 들어서 이집트 피라미드에 대해서 배울 때는 미니어처로 피라미드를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진시황릉에 대해서 배울 때는 그 미니어처로 진시황 병마용을 제작하기도 하고 뭐 이런 활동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그게 굉장히 재밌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를 한번 스토리로 <laughs> 살려보자. <laughs> 네. 그래서 세계사 시간에 진행됐었던 그 시대의 유물과 유적을 재현하기 위한 과정에서 이 아이가 재료를 사기 위한 재료상을 선택하는데 집에서 몇 분 거리에 있는 재료상이 있고 가까운 데 있는 재료상이 있고, 그리고 그 재료상이 각각 파는 가격은 다른데 재료를 구입하는 가격과 거기까지 걸리는 시간, 그 다음에 거리, 그 다음에 그 거리에 따른 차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탈 다 따져봤을 때 아, A라는 재료상에서 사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 가서 재료를 구입하고, 그래서 이런 과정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쓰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하면 경영 쪽으로도 진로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경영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어떤 경영학을 관심을 두고 있는 학생으로서의 자질, 즉 최소한의 투입으로 최대한의 <laughs> 효과를 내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었던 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실제 미니어처로 제작을 하다 보니 그 작은 미니어처로 제작을 하는데도 굉장히 어렵고 시간이 많이 들었다. 근데 이게 실물 사이즈로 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당시에 계급의 구분이 있었던 시대에 이런 노역에 쓰였었던 노예층이라든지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를 간접 경험, 이해를 하게 됐었고, 또 이런 유물 유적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어떤 계급 제도의 문제점 또는 그로 인한 폭력성, 또 이런 부분들을 이 학생이 간접적으로 이해를 하게 됐다. 그래서 문화에 대한, 세계 역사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수 있었다라는 걸로 이제 어필을 했었죠. 결과는 세 군데 학교에 최종 합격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학교로 선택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2번 항목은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겠지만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이런 좋은 에피소드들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나의 역량을 보여주기 위한 스토리로 좀 끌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기 이전에 일단 학생부를 통한 지원 전략이 얼만큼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학생의 사례인데 이 학생은 반수를 통해서 학교를 이제 다시 재도전해서 합격을 한 사례입니다. 처음에 이 학생이 경기권 대학의 법학과를 다니고 있는 학생이었는데요. 학생부 내신 등급은 이제 일반 고등학교의 2등급 중반선이었어요. 왜 다시 가려고 하니라고 물어봤더니 일단 적성이 맞지 않는다라는 거였어요. 법학과에 1학기, 한 학기를 다니다 보니까 일단 나의 어떤 적성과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재미가 없어요. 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이유였고요. 그 다음에 주변의 친구들을 보니까 우리 학과에 친구들끼리 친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상대적으로 내 내신 등급이 나쁘지 않더라는 겁니다. 친구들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한 2등급 이상 좋은 경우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러면 나는 다시 한번 재도전해서 서울권 대학으로 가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뒤늦게 든 거였죠. 그래서 학생부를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사실 이 학생은 아나운서를 희망했었던 학생이고 진로 희망이 아나운서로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수학이나 영어 성적이 좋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세특에서도 이런 본인의 진로 적성과 관련된 활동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방송 관련, 미디어 관련 활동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언어에 대한 관심이 높았었기 때문에 영어 성적이나 활동도 우수했고 그 다음에 경영 쪽으로의 활동도 있었어요. 법학과에 대한 활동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너는 차라리 영어 영문이나 경영학과를 갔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왜 법학과를 지망한 것이지? 라고 물어봤더니 이 학생이 그냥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신을 가지고 안정적인 지원을 하려고 지원했다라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학생은요, 다시 한번 자기소개서를 이제 상경계열로 맞춰서 작성을 했고요. 결과적으로는 서울 유수한 여대의 경영학과로 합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학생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 하면은요, 처음 입시를 치렀을 때는 자기가 경험이 많이 없었어서 학생부 종합전형도 그냥 성적 맞춰서 가면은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봤더니 그게 아니었다. 내 학생부의 특장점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자기소개서를 써서 얼마든지 내가 희망하는 학교선에 도전해서 합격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이제서야 알게 되었다. 선생님, 저는 제가 서울권 대학을 갈 수 있을지 정말 몰랐어요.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 2등급 중반인데 애매한데 이렇게 자신감 없어하는 학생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생각하시지 마시고 일단 내 학생부에서 특장점, 살릴 수 있는 특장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보완하거나 또는 강조하거나 어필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를 고민하셔서 원하는 대학 학과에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많은 사례의 나열보다 의미 있는 사례를 심도 있게 작성하라. 자기소개서 2번 전략이었습니다.